팬분들이 질문을 해주셔서 알았어요. 팔로워 수가 9.8만.
저 팔로우 낮다고 놀리시는 건가요?
그런 것 같아요. 팬분들도 이제 약간 놀리시는 것 같아요.
제일 낫다 이거지?
제가 그때 듣기로는 팔로워 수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고수 중이십니까?
고수? 고수?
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 여러분.
아직 보셨죠?
고수를 못 알아들었어. 와, 소통 불가다.
아직까지 그 입장을 유지 중이신지.
제가 애초에 핸드폰을 만지는 걸 되게 어려워해요. 어색하기도 하고 무서운 게 좀 있어서 SNS가 되게 무서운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.
무서운 게.
그러면 지금 팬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을 영상 편지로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I
아이, 귀엽게 생겼다.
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.
형이 부르니까 더 좋네요.
제가 소통을 잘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막 SNS에 막 올리고 싶고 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그렇게 잘생긴 편이 아니거든요.
에이.
너 비주얼 담당이라며.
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언젠간 노력 많이 해서 혼자서 여는 그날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